여기 저 첩첩산중 오지에 왔는데요. 야, 여기 집이 있다는 게 정말, 예, 우리 개들이 있고요. 어우, 개들도 엄청, 엄청 무서워 보이는 개들인데, 예, 주인분이 키우시는 개 같습니다. 예. 아우, 개들이 많이 짖어가지고 시끄러울 텐데, 예, 죄송합니다. 감안하시고 좀 보세요. 워낙에 뭐 산속 한가운데 신기한 집이라서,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자. 와, 이거는 산속에서 내려오는 물인가? 실제로, 어우, 여기 보십시오. 이야, 세상에, 이렇게 산에서 물이 내려서 이렇게 쓰시는데, 물 떠먹는 저, 아, 아주 전망이 끝내주는 집이네. 이런 곳에 정말, 정말 진정한 자연인 같은데, 세상에, 이런 곳에 집이 다 있네요. 아, 일을 하신 것 같아요. 예. 집을 잠깐 비워두시고 내려갔다 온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개들도 있고. 야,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. 이게 다 형님 과일나무 아닌가요? 예. 이거 과일나무 아닌가요? 야, 예. 전망이 너무 멋진 집인데, 야, 예, 개를 풀어놓은 건 아니겠죠? 개들이 뭐 설마 뭐 사람이 쟤네들은 뭐 저거 하지 않으면은 개들이 뭐 설마 물겠습니까? 이야, 보십시오. 아, 집이 진짜 실제로 사는 집인데 너무 아담하고 멋진 집입니다. 이야, 세상에 이런 곳에 집이 있다니. 산속 한가운데. 이야, 정말 신기합니다. 아, 너무너무 깨끗하게 마루도 그냥 장판을 착 깔아가지고 집에서 나오면 마루에서 앉아 쉴 수 있도록 돼 있고요. 아, 아궁이 보십시오. 야, 어디 가셔가지고 이제 문을 잠가 놓으셨는데요. 시계도 보이고, 괴종시계도 보이고, 아, 신발도 있고, 여기서 계속 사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아궁이도 두 개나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반대편에 보십시오. 와, 산 아주 정말 능선이 온 산의 기운을 다 받는 정말 여기, 아, 끝내주는 집인 것 같습니다. 여기. 와, 세상에 청양산의 기운을 다 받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집 아주 진짜 멋지죠? 개들이 많이 짖어가지고 조금 시끄러운데, 야, 저쪽 위에 또 집이 하나 또 보이거든요. 저쪽 집 산속 사이로 집이 하나 보이죠. 와, 또 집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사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야, 어떻게 이런 집에 살 생각을 했는지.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. 예, 화장실도 있고, 이렇게 해갖고, 야, 여기는 창고용인가요? 아, 여기 어떻게 슬레이트로 그냥 멋지게 져놨는데, 야, 이거 저거 그냥, 아, 이거 없는 게 없네요. 보세요. 어우, 뭐, 확실히 사람이 사는 집이라 그래도 그나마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없는 게 없네, 진짜 여기. 완전히 막 창고처럼. 와, 야, 이거 뭐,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. 야, 진짜 이런 곳에 어떻게 살까요, 진짜. 걸어서 진짜 1시간 이상을 걸어서 올라왔는데 세상에. 이런데 집이 다 있다니. 이쪽에 보십시오. 뷰가 얼마나 좋은가요. 여기도 <laughs> 귀여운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, 예, 개들을 많이 키우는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. 아, 나무들도 아주, 뭐, 나무들도 많고. 야, 근데 저쪽에 산에 뭐 지금 완전히 뭐, 폭포수가 완전히 얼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보십시오. 야, 산 정상. 아, 멋지죠. 산 능선이 대단합니다. 이런 곳에서 살다니. 저쪽에도 집이 한 채가 보이고요. 야, 너무너무 멋진 곳입니다. 근데 개들이 이제 안 짖고 좀 조용하네. 뭐, 해를 안 끼치니까 얘네들이 좀 덜 짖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개들이 얼마 많은지요? 대단합니다. 개들이 엄청 많아가지고. 야, 이렇게 산속 한가운데, 예, 집이 있다는 게 정말 믿겨지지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